태준이 알았어? 다운 준비해.
자, 선수 앉으시고 한 발 뒤로.
너 일로
이쪽 안으로 들어오세요. 이 안으로. 이거 안으로 들어오세요. 이리 와요. 이거 안으로.
박스가 어디야?
이거.
응, 거기
조금만 뒤로.
들어가. 코치보다 나오지 마. 기다려, 다운 기다려. 밀고 가. 민승 들어가.
올라가, 올라가.
기다려, 태준.
바짝해.
해, 태준.
그렇지.
해, 다운.
내려와, 수비, 내려와.
해. 한 번 해.
한 명 올라가고.
Go, go, go.
야, 야.
태준, 태준. 민승이가 줘. 하온아 들어가. 우리 볼 아니야? 내려, 내려, 내려. 마른 모.
저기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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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강하게 차, 강하게 라인에. 강하게 차, 저 앞에다가. 하나.
가능해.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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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1대 1대 1대. 한 번 더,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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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가, 가자.
그렇지, 현식이 여기 잡아주고.
태준.
앞에서 해, 앞에서. 뒤에, 뒤에.
다운 올라가. 다운, 다운이가 줘, 태준.
유라 나와, 유라 우리 거 아니야, 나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때리지 마.
유린 내려오고, 유린 여기 잡고.
가, 다운.
가, 성재 가, 바짝 가. 가.
가, 가, 가.
예준이 가, 예준이.
반대, 반대, 반대. 앞에. 가.
너 나갔어.
너 많은 모 수비할 때.
도시가 차.
다운 좁혀. 다운 좁혀. 다운아.
사람 잡아, 민승아.
다운, 다운. 잡지 말라고 너는.
해, 끝까지 해, 성재야, 몸싸움해.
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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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반칙만.
가, 가, 가. 반대, 반대.
가.
야, 반응 안 해, 너?
해.
가. 또 죽여. 그렇지, 밀어. 해, 사이드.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하오나 너 할 수 있잖아.
끝까지.
그렇지, 가. 해. 1대. 해. 아이, 진짜 이 드리블 어떻게 그렇게.
아니.
야야야. 잡아.
민승.
그렇지.
가.
어.
아니, 박민승.
에이, 원투, 원투.
해,
아, 진짜. 드리블, 드리블.
때려. 어? 빨리 해, 일단 해.
야, 너 일로 와봐. 야, 너 그렇게 뛸래? 나.
성재, 호흡해, 호흡.
민승, 사이드. 민승. 민승 사이드.
호흡 크게, 성재. 호흡.
도훈 들어가, 가운데.
크게.
손으로 방출.
굴려. 굴려.
수비도 해, 박민승.
사이드, 알았어?
손으로 던져, 손으로.
굴려.
손으로.
줘, 줘, 굴려. 굴리라고. 아,
정재야, 내려오지 마. 올라가. 올라가, 너네 올라가. 효식이랑 유라 내려오고. 앞에서 앞에서.
강호야, 굴려. 배우 했잖아. 배우 몇 번 나가. 사이드 고. 밀어 앞에.
자, 효식아, 맞자. 그렇지.
아니.
예준. 예준이, 예준이.
앞에.
너 가운데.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민승 나와. 민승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앞으로 더. 그렇지, 가. 가. 추격해.
예준.
앞에, 앞에.
야, 너 속기도 해.
유라 올라와, 유라 올라와.
태준. 나와, 받아. 다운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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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앞에. 한 번 더, 앞에. 자, 민승 go. 천천히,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앞에, 앞에.
예준이 와야지.
가. 해. 도훈이가 때려. 도훈! 도훈! 받아. 도훈아! 너 들어가, 옆으로. 도훈 앞으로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야, 움직여! 움직여!
태준!
성재 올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성재.
태준! 민승이!
성재야, 오면은 치고 나가서 슈팅해야 돼.
문태준! 민승이!
성재야, 치고 가다가 슈팅 때려야 돼.
미다 움직여! 움직여! 받아줘, 받아줘.
다운, 다운!
도망가.
저기서 너무 한 골 넣을 것 같다.
미다 가운데!
다운이 go, go, go!
받아줘, 받아줘.
줘! 가! 해! 다운이! 줘! 도훈이 들어가! 아니, 왜 안
해, 네가 해. 성재야, 앞으로.
야, 박민승 뛰어! 부딪혀!
유라, 유라.
받아줘, 받아. 사이, 사이, 사이.
해! 그렇지!
박민승 나이스.
안 돼!
잘 졌다. 잘 졌어, 맞지?
얘 움직임이 좀 변하고 있어.
이게.
들어가!
공격하고 예준이가
줘! 태준아! 다운이 줘, 빨리! 밀어, 앞에!
가, 유리 가.
가!
그렇지.
태준! 가! 마름모! 민승!
태준!
민아 수비. 민아 여기 38.
좁히라고!
아니 진짜 박민승 내가 가르쳐주는데 안 하네.
예준이 형, 예준이 형, 예준이 형.
드리블 드리블.
해! 민승이가 주고, 태준! 도훈! 아, 민승이가 주라고!
너가 주라고 박민승.
줘!
응. 진짜.
내려와!
박민승 수비! 뛰어!
걸려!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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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민승이 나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민아 뛰어 뛰어 뛰어.
사이드, 사이드! 반대, 태준!
내려와 내려와.
예, 1대1이야! 사이드! 민승! 민승! 가! 나가면서 컨트롤, 나가면서! 가! 앞으로, 앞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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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괜찮아! 내려와! 민승아, 태준아, 수비할 때 좁히라고, 좁혀! 작은 삼각형 만들어봐. 내려, 민승아, 사람 잡지 말고 내려. 민승이 18번.
민아 18번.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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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돈이 나가! 사이드! 기다려, 기다려! 나오면! 나오면! 그렇지, 가! 가, 태준, 가! 안 돼!
야 좁혀!
내려와! 태준! 가! 도훈이! 민승이 나가지 마! 민승이 나가지 마! 밀어!
올라가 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안 돼!
큰일 났네.
도훈아! 너 천천히 해도 돼.
8분 남았어.
잘하고 있어.
7분.
여기 뒤에, 여기, 여기. 줘!
민수야 왜 올라가?
고! 다운이 고! 고! 가! 유리! 다운아, 이거 들고 차도 돼. 천천히 해봐.
여기 봐, 여기.
천천히 들고 차. 차! 가! 도훈! 안 돼! 해, 태준! 다운아, 앞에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해, 줘! 한 번에! 도훈 들어가!
아 민수야 벌리라고.
또, 또, 또 수비할 때 어떻게 해? 민승! 좁혀!
민수야 27번.
민승이 거기에 도훈! 도훈! 스톱! 민승이 사람!
야!
해! 가, 도훈이 가, 도훈 1대 1대 1대! 가, 도훈이 가! 반대! 반대! 태준!
코너킥!
왼발이 앞에.
도훈 받아.
아니, 약발을 못 사용해, 전혀 얘들. 양발.
해, 민승. 사이드. 해, 반대. 그렇지.
야, 씨!
해.
아! 아우, fuck you!
내려와.
박민승. 아이고, 존나 못하네, 진짜. 슈팅 내가 가르쳐주는데.
해.
아빠가 잡으라고 해서 그런 거잖아.
기다려, 사이드. 그렇지. 해. 1대 1대 1대. 한 번 더.
아니, 민승!
민승. 또 넘어져, 너는.
아이, 시뮬레이션하고 자빠졌네, 씨발.
해, 태준. 가만히 나가지 마. 우리 볼. 내려, 태준 내려. 태준 내려. 민승아. 아, 야. 아, 저거. 일자로. 도훈. 3번. 3번이 어딨어? 거기 있어.
아니, 그거는 바로 찼어야 되는데, 아빠가 이상하게 가지고.
주면 어떻게 해야 돼? 가, 나와. 사이드. 앞에. 그렇지, 가, 동이 가. 반대.
반대, 민승아!
가, 민승이 가. 너해.
아니!
가, 민승. 천천히.
존나 못하네.
해, 천천히. 해, 1대. 반대. 해, 우리. 해.
민승아, 너 뛰어! 해!
가, 오케이.
아이, 민승아. 아, 드리블 좀 하라고.
아, 태준 도. 민승 들어가. 줘. 태준 도 해.
야, 움직여!
가, 태준. 가. 반대. 들어가, 도, 민승아. 도훈아, 들어가. 도훈 가. 도훈 가. 도훈 가. 그래, good. 해, 한 번 더. 반대, 사이드. 해, 민승, 앞으로. 한 번 더, 민승이 가. 너 해. 앞에 줘, 앞에 줘. 도훈이 줘. 됐다. 반대. 한 번 더.
아니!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골 못 넣어도 되니까 다음 거 준비해, 다음 거.
아, 존나 못하네, 박민승.
도훈이 go, 도훈이 go, 도훈이 go, 도훈이 go. 해, 도훈이 가. 민승이 가. 파울하지 마. 됐어. 가. 가. 사이드. 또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율, 공봐.
저 새끼 진짜.
가, 밀어. 해, 사려. 반대. 네, 반대. 기다려. 밀어. 위치, 기다려. 반대. 그렇지, 앞에.
아, 민승아, 뭐.
밀어. 아, 왜 안 와? 민승! 동훈아!
성재야 일로 일로.
지가 바뀌었는데?
나도 해. 태준이가 하고, 가만히 받아. 민승아, 준비해. 천천히 해도 돼. 도우 들어가. 도 들어가. 도 들어가. 가, 도 들어가. 아이, 들어가. 도훈아, 아, 저거 연습했잖아. 들어가라고.
정신 차려 얘들아.
볼 봐, 가, 가.
가.
태진 나가지 마. 가. 태진 나가, 이제. 태진 나가.
태주야, 너야, 너야! 너야!
해, 해, 밀어. 해, 밀어.
아니, 지랄밖에 못하네, 개같네.
태진 나가.
어?
기다려. 사이드. 그렇지. 해. 해, 빨리 줘.
빨리 줘.
도훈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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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에.
됐어. 가 민승이.
또, 또, 또. 태준, 빨리 가. 태준. 도훈 들어가. 도훈 들어가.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도훈 들어가.
안 나가.
다원아, 다원아. 도훈아.
박민승 지랄처럼 딸깍하네.
도훈아, 들어가. 아, 들어갔으면 골 넣었을 거 아니야, 방금 진짜. 아, 민승, 거기. 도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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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훈아. 아,
다원아 조금 올라가.
다원. 태준, 다원이, 태준, 다원이.
다원이!
해, 해, 때려. 가.
누가 넣었어?
저희 아버님 죄송하지만 저 운동장 밖으로 좀만 나가주실게요. 운동장 밖으로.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야, 문태준 나와.
누가 넣었어? 다원이?
야, 강민승 왼쪽, 왼쪽, 오른쪽. 나가지 마, 도훈이만 가. 강민승 나가지 마, 삼각형. 가. 해, 1대1, 1대1, 1대1. 그렇지, 1대1 해. 1대1 해. 그렇지. 해, 한 번 더. 가. 하운 너 해.
박민승 올라가.
하운아, 그렇게 하라고.
아, 진짜.
도훈이, 김도훈, 너가 해, 그냥.
오, 그러가.
하운 들어가, 민승 들어가.
아빠 상관없어.
현우, 준비. 나도, 나도. 현우, 받아. Good, good, good. 민승, 민승, 민승.
아.
내려!
공이 안 나가.
강민승! 그렇지. 여유, 여유, 여유. 사이드 앞으로, 앞으로 해.